아, 정말 계속 부럽습니다.
아니요, 오늘도 이쁘시면서 그러세요.
<laughs> 아니, 그러지 마요. 그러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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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안 봐.
어, 우리 거 안 볼 것 같아.
<laughs> 자, 사 편에서는 선생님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네. 네. 네네. 네. 아, 그러게요.
당뇨병 환자의 과일 섭취 yes?
알지? 오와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혜입니다. 오늘은요, 연세 봄내과의 이서희 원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당뇨병 환자의 과일 섭취 yes?
<laughs> 네. 어, 월도?
네, 여기에 대한 <laughs> 주제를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원장님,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은요, 이제 건강에는 좋은 식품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달잖아요.
네. 아, 아, 네네네. 음, 그쵸. 어, 어, 그쵸. 어, 맞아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당뇨인이 섭취하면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당뇨가 있으면 과일을 먹는 게 좋을까요?
음, 음.
먹지 않는 게 좋을까요?
그러게요.
네.
<laughs> 자, 당뇨가 있을 때 이제 달달한 과일을 섭취해도 되는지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되게 yes or no?
Yes or no 먼저. 어.
어, 아, 사실은 no인데 no인데 조금은 드셔도 되긴 해요.
아,
자, 왜냐면은 이제 과일이 사실은 일반인들한테는 식이섬유도 많고 이제 비타민도 많이 있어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과당이라는 것 때문에 혈당이 이제 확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어, 사실 당뇨가 조절이 잘 되는 분들은 적정량의 과일을 식사와 식사 사이 중간에 간식으로 드시는 거는 어느 정도는 괜찮습니다.
음. 네.
그렇지만 이제 그 양이 좀 많아지게 될 경우엔 조절이 잘 되더라도 혈당 상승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양을 정해두고 드시면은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요, 과일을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이 통째로 먹을 수도 있고, 주스로 먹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어, 어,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 그쵸.
네, 알려주세요.
예. 사실 요새 물어보면 환자분들이 아침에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주스를 보통 많이 드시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이것저것 귀찮으니까 과일 많이 갈아 넣고 막 에이비씨 주스 막 이런 것도 많이 먹고 또는 이제 식사를 하고 나서도 드시는 <laughs> 분들도 있고.
음, 음, 맞아요. 음.
근데 이제 과일을 섭취할 때는 이제 주스나 통조림보다는 그냥 이제 생과일로 섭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왜냐하면 사실 이게 갈게 되면은 사실 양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보통 한 두세 개 넣어야 이제 한 컵 반 뭐 이 정도 나오고 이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과일 주스는 당분이 되게 그만큼 고농축으로 함유가 되어 있고 또 이게 물이 물처럼 돼 있잖아요. 먹는 순간 흡수가 바로 돼가지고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요. 그래서 이제 가급적으로 생과일로 섭취를 하시는 게 좋고요. 과일 통조림 또한 마찬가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통조림을 만약에 드실 일이 생겼다. 그러면 이제 국 같은 뭐라고 해야 될까? 건더기만 드시고 이제 아래 이제 뭐 주스 같은 성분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 뭐, 네. 만약에 뭐 파인애플 있으면 그, 에, 에, 주스처럼, 아, 어,
어, 맞아요. 그 뭐, 뭐 이런 거, 이렇게 좀 이제 뭐 그런 거 주스처럼 돼 있는 거 그거 안 드셔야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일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과당도 결국 포도당으로 전향이 돼서 어, 많이 섭취하면 혈당을 올릴 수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과일을 먹는지도 중요하지만 이제 중요한 건 언제 그리고 얼마만큼의 양을 먹는지가 되게 중요하고요.
어.
이제 하루 일 회 섭취량은 오십 칼로리 정도가 적당하고요. 만약에 내가 과일을 먹었다. 그게 이제 내 혈당을 얼마나 올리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
음.
과일 섭취 후에 삼십 분 정도 있다가 혈당을 재봐서 혈당이 많이 상승되지 않는지 보고 이제 적절한 내가 양을 먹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혈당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피곤하실 텐데, 어, 과일 먹고 삼십 분 있다가 또 하고.
그쵸, 힘들죠. 맞아요. <laughs> 이따가 재보라고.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네.
자, 여러 과일 중에요. 당뇨 환자도 그러면 비교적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도 있다고 들었어요.
음. 네네. 음, 네네네.
네.
그 당뇨가 있다고 과일을 이제 완전히 먹지 말아야 하는 거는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일 중에서도 혈당을 최대한 덜 올리는 종류로 선택을 해서 적당량을 섭취한다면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음.
어, 그렇다면 당뇨 환자들이 올바르게 섭취할 수 있는 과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총 일곱 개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먼저 대표적으로 지엘 지수, 우리가 이제 당 부하 지수라고 하는데 그게 낮은 음식인 딸기, 체리, 아보카도, 자몽이 있겠습니다. 지엘 지수가 낮은 음식은 이제 혈당 상승의 폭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에게 보다 안전한 과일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토마토, 블루베리, 푸른이 있습니다. 어, 토마토는 이제 칼로리가 조금 낮고 약간의 포만감을 줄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토마토에 함유된 이제 루틴이라는 성분이 혈당을 낮춰줘서 당뇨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토마토 기준으로는 한 개, 방울토마토는 이십 개 정도까지는 <laughs> 어, 섭취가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블루베리 또한 이제 섬유질이 좀 풍부한 편이라서 혈당을 조절해 줄 수 있고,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혈당 상승을 억제시키고 당뇨 망막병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두 중에서도 이제 서양 자두 혹은 검은 자두라고 부르는 푸른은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섭취했을 때 혈당을 조금 조절해주는 기능도 있고 갈증을 해소시키고 배뇨, 배변 문제도 개선시킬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딸기는 이제 우리가 사실 먹으면 좀 달잖아요. 시긴 한데.
네네.
그래서 이제 당분이 되게 많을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지엘 지수가 한 일 정도로 되게 낮은 과일입니다. 따라서 이제 섭취 시 체내 혈당이 느리게 올라가기 때문에 섭취에도 비교적 안심할 수 있는 과일이고요.
음.
이것도 열여덟 개까지는 <laughs> 섭취가 가능합니다.
아, 개수 이렇게 재는 거 너무, 너무해요.
그렇죠. 힘들죠. 그렇죠.
<laughs> 네.
열여덟 개는 그래도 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총 일곱 가지 설명드렸는데 모두 이제 당뇨가 있는 경우에 섭취가 가능한 과일이지만 이제 역시나 이제 너무 몽땅 먹게 되면 <laughs> 이제 혈당 상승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적정히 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오늘도 도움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이렇게 미인 이서희 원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음. 아.
일 편에서는 위장관, 이 편 고혈압, 삼 편에서는 당뇨병, 사 편도 당뇨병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음, 네. 당뇨병, 당뇨병. 네.
여러분 이 영상 정말 즐거우셨다면요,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의 댓글 기다리는데요. 아마 폭발할 거라고 <laughs> 생각.
아, 폭발 안 할 것 같으니까요. <laughs> 음, 네.
네, 여러분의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